여러분, 오늘도 의료소송 승소 소식으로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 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환자분님께서 쓴 게시글은 아니 진단서나 소견서 바탕으로 쓴 거니까 허위사실이 아니다 라고 해가지고 병원의 본소, 즉 손해배상 청구 소송은 기각이 되었고, 환자분의 신경 손상 증상은 아주 명백했기 때문에 의료 과실이 인정돼서 환자분이 승소를 하였습니다. 이십일 년도 봄부터 시작해서 작년 가을에 종결이 됐던 양악수술 부작용 삼 차 신경 손상 사건이었습니다. 아, 이 사건은 정말 좀 안타까웠던 게 병원이 굉장히 좀 나쁜 병원입니다. 이 의사에게 수술받은 많은 환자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부작용 문의를 주셨었고 결국 그 병원은 폐업을 했고요. 이 병원은 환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까지 걸었습니다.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걸자 저희가 의료소송으로 반소를 제기했습니다. 어, 원고 주장, 즉 병원 주장은 어, 환자가 대학병원에서 받은 진단서나 소견서에 따르면 이 게시글이 허위라고 단정하기 어렵다라고 해서 원고 청구는 기각이 되었습니다. 감각 이상의 발생 부위와 이 사건 수술 부위가 매우 근접한 점, 피고가 입은 하치조 신경 등의 손상에 따른 감각 이상 증상은 이 사건 수술에 의한 결과로 발생한 것이라고 봄이 상당하다. 그렇다면 피고의 반소 청구는 위 인정 범위 내에서 이유가 있어 이를 인용하고, 원고의 본소 청구 및 나머지 반소 청구는 이유 없어 이를 기각하기로 하고 주문과 같이 판결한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병원 측의 본소, 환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은 패소했고 저희 환자분께서 제기했던 의료소송은 승소하였다는 소식입니다.